칼이 없었어. 아니에요. 이거는 아, 마무테. 이런. 어, 어 무서워. 너무 이쁘다. 어, 꺼내봐자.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와우, 와우. 이게 특전. 이거 여기, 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을 거야. 잠깐만. 아, 이거 맞나? 좀 끝을 내봐야지. 아, 아무튼. 제발, 여기 있지? 얘들아, 제발 있어줘, 제발. 제발. 어, 어.
빨리빨리.
어.
아. 됐다, 됐다.
어, 미친.
비켜.
아, 미쳐.
그래? 알겠어. 일단은, 음, 뭐부터 뜯어보지?
이거 뒤집어, 이거 뒤집어, 이거 뒤집어.
뭐부터 뜯어볼까? 뭐부터 뜯어볼까? 뭐부터 뜯으래?
안 나오는데?
그래? 아무것도 달래. 아, 아, 떨려.
답정너 아니야?
얘들아, 알겠지? 제발 있어줘, 제발. 너무 너무 있어줘. 진짜 저번처럼 중복만 나오기만 해봐라.
트랙!
트릭? 아!
어, 아, 트랙이라, 트릭.
이거? 아, 나 트릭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트릭이 너무 무서운 기억이 있어. 얘들아, 알겠지? 이주연, 이재현, 주찬이 제발 여기 있어줘.
어. 스릴러.
여기 있지? 아, 여기? 이거? 오케이. 이거 뜯을게. 이거 두 개니까 어차피. 아, 일단 이거 맘먹기부터 뜯자. 뜯을게. 이 순서로 뜯자. 그냥 이렇게 앨범 순으로. 나 이거 처음 뜯어봐, 스틸러. 어. 어. 너무 떨려.
아, 대박.
아, 너무 떨려요.
부자, 부자, 부자까지 부자.
여기 있지? 얘들아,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얘들아. 제발 여기 있어줘. 일단은 뒤부터 열어볼게. 학년이다. 역시 학년이는. 아. <gasps> 유라 또, 선우 이거 또 나왔어. 대박. <laughs> 나왔어. 나왔고, 일단. 아, 너무 떨려.
이쁘대.
어딨어? 응? 응?
어딨어?
어, 있다. 아씨. 웬, 왜 웬일이야, 진짜?
어, 왜, 왜, 왜?
학년이. 야, 한 번에 뜯을게. 일단은 학년이 났고. 두 번째.
어.
이거, 이거 열어볼게.
부자, 부자, 부자.
아, 떨려. 얘들아, 여기 있지? 제발. 진짜 제발. <gasps> 영훈이 났어.
어우, 빵이.
나 영훈이. 이 맞춰야지. 여기 있다. 앞에 뜯어볼까? 아, 제발 볼게. <gasps> 형제 또 나왔어. 지금 또 나왔어. 형제가 지금 나왔어. 짱 이뻐. 아, 그리고 나 또. 그리고 아, 떨려. 여기 있다. <gasps> 또 나왔어, 형제.
어.
미쳤다. 또 나왔어. 일단 놔두고. 아, 너무 떨려. 어떡해.
재현이다.
그다음에 아, 일단 아, 너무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면 좋아요, 이거를. 어떡하지? 진짜 어떡해.
왜? 좋아?
아, 너무 저 미칠 것 같아.
어, 왜 안 열리고? 일단
제발! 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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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
너무 무서워. 헉, 부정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다시 하자.
아니야, 했는데. 아니야, 어, 맞아.
아!
셀룰로.
여기 있지, 얘들아.
괜찮아.
제발 있어줘, 제발.
아, 응.
<gasps> 선우다.
어! 쏘아노, 쏘아노.
여기 있다. 가볼게, 앞에. 큐랑, 또 현재 왔어!
뭐야, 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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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재, 아니.
이쁘대. 어, 어.
응? 여기 있다. 어, 또 나왔어. 아, 또 중복이야. 어떻게 다른 데 샀는데 중복일 수가 있어. 일단 이렇게.
아니, 멈췄어.
왜?
<laughs>
얘들아, 여기 있지? 제발 있어줘, 제발.
중복만 있는데.
아, 나 진짜 또 중복 나왔어. 진짜 중복 나올 거야. 아, 책 진짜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어. 제발. 또 손 났어. 어, 갑자기 이렇게 손잡이 됐지? 나 갑자기 현재잡이랑 손잡이 됐어. 어떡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앞에 가볼게. 영훈이랑 현재 나왔어 또!
와.
야, 현, 현재 렌즈케어 다 모은 거 아니, 다 모은, 다 모았는데? 아, 진짜 다 모았어. 아닌데? 이거 중앙이었어. 아, 아무튼 다 모은 거 아니네. 아무튼 대박. 어, 나 끊길, 끊길 나지? 여기 있다. 아, 제일 컵 나왔어.
어, 어.
일단은, 아, 너무 무서워.
네. 일단은.
일단은 처음부터 다시 까볼게. 이거 까보도록 하지. 진짜 제발, 너무너무, 진짜 제발. 어, 일단 까볼게, 이것도. 아, 봐줘, 먼저 봐봐. 어때? 어때?
아, 어, 부, 공부부죠?
어때? 어, 누! 대박. 대박! 창 두 개 나왔어!
잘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건 케이스. 아, 그, 하자가 많니, 여기? 오케이. 아, 먼저 봐봐.
어.
어때?
어, 둘 다 거꾸로인데. 헐, 둘 다 내가 좋아해.
아, 나, 나, 내 카메라 내줘.
부정이, 부정이 잘 통하네.
<gasps> 미친 거 아니야? 현재 세 개 나왔어, 여기서!
부정이 통했다.
와! 아, 내 중복이야, 포카 이것도 주연이 거. 괜찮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보자. 어때?
음, 음.
왜? 좋아?
하나는 내 최애고, 하나는 귀여운이.
우와, 또 나왔어, 주연이! <laughs> 아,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생각에. 아이, 잠깐만. 아, 있는 거네. 케이스만 있다, 아무튼. 아, 좋아, 진짜.
어때?
어! 언니 삼 회. 삼 회 오 회인가?
카메라 누구야? 내려봐, 카메라 좀. 음.
아, 잠깐만.
손으로 키웠어! 대박! 미치겠다, 정말.
잘 나왔다.
오! 대박. 아, 대박.
왜?
아, 아, 어.
부적이 통하네.
님들, 님들. 아, 제발, 주연이 트리포칸 있으신 분 제발 저에게 연락 좀. 아, 어떡해. 어떡해. 암튼, 템 주시길. 빠이빠이.